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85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하나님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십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7장 1절로 2절 말씀이 된대요. 열왕기하 7장 1절로 2절 말씀은 구약성경 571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받들어 봉독합니다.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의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게 지내셨습니까? 이제 가을이 우리에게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늘은 높고 <clears throat> 곡식은 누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래 보니까 억새풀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예쁘게 피해서 한 장 찍어왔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아람 왕 벤하닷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람 왕 벤하닷이 쳐들어와서 사마리아를 빙 둘러싸고 있으니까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요, 비둘기 똥 4분의 1갑에 은 5개쯤 그렇게 아주 물건이 없어서 힘들었고, 그 다음에 일반 서민들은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이를 잡아먹는 그런 사태까지 발생했죠. 그래서 이 왕이, 타락한 왕이 엘리사에게 그 책임을 돌렸습니다. 엘리사 너 때문이야 해서 마치 아합 왕이 엘리야한테 흉년의 책임을 돌린 것처럼 이 또 여호람 왕도 이스라엘의 왕 중 왕 자기 책임이 아니라 엘리사가 나아만 장군을 살려주었고 또 사마리아에 왔던 이 많이 아람 나라 군사들을 다 죽이지 않고 돌려보낸 그 때문이다. 너는 반국가 세력이다 해가지고 엘리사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 엘리사를 죽이려고 자객들을 보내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안 될 것 같아요. 자기가 엘리사 죽으면 안 될 것 같고 엘리사 책임 없는 것 같아서 다시 왕이 그 뒤를 따라왔습니다. 엘리사가 그것을 알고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왕이 오는 걸 맞아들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리들이 말하고 있을 때 엘리사 여호람 왕이 보낸 사자가 왔지만은 이제 바로 그 뒤에 왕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왕이 말합니다. 왕이 이르되 이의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내가 엘리사 당신 때문에 이런 아람 나라가 쳐들어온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징계하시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은 내가 죄 지었는데 죄를 지어서 이렇게 잘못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께 구하겠습니까? 자기 잘못을 회개했습니다. 회개했다기보다는 하여튼 자기 잘못을 알았다는 거죠. 그러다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7장 1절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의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아주 곡식값이 폭락한다는 겁니다. 바로 며칠 전까지도 물가가 천정부지로 높이 올라오고 그나마 먹을 것이 없었는데 내일 이맘때는 아주 먹을 것이 지천에 싸구려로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일 이맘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서 우리의 어려움을 구원해주고 아람 나라 물리쳐 주겠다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 자, 그 약속 어떻게 나왔습니까? 바로 여호람 왕이 이 나라가 전쟁이 벌어진 것은 엘리사 선지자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됐구나. 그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깨닫고 나서 자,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습니다. 이 재앙, 이 전쟁의 재앙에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재앙입니다. 엘리사가 잘못해서 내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의 재앙 내리시고 왕이 내가 잘못해서 이런 재앙이 내려왔는데 내가 워낙 죄가 많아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아주 후회하는 회개한 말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참 그 열왕기 하를 보니까요, 놀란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악한 왕도 잠깐 자기 잘못을 느끼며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금방 은혜 베풀어 주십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또 아하시야 왕도 있습니다. 아하시야 왕. 아하시야 왕도 그렇게 자기의 잘못을 느끼니까 금방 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십니다. 열왕기 하에 보면요, 아하시야 왕 때 계속 또 전쟁이 벌어지거든요. 적이 쳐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아하시야 왕이 잘못을 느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또 이 아람 왕을 막아주십니다. 자, 열왕기하 13장 4절 보니까 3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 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 넘겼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우상성 모양이니까 아람 왕이 넘겼습니다. 4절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하시면 다른 나라 쳐들어오게 하셔서 백성을 괴롭히십니다. 그런데 그들이 너무 심하게 학대하면 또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 학대당하는 차마 보지 못하시고 그들을 권하십니다. 그렇잖아요. 4절 보시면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뿐 아니라 아합 왕도 므낫세, 아합 왕이나 므낫세 같이 이런 나쁜 사람들도 아합의 죄, 므낫세 죄가 얼마나 큽니까? 그런데 그들이 잠깐 회개하고 잘못을 느꼈을 때 하나님께서 즉각 응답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쁜 왕들 아합이나 므낫세, 이런 여호아스 또는 그다음 여호람 왕같이 이렇게 악한 왕들의 기도도 들으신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는 우리가 기도하면 어떻게 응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에게 열릴 것이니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하셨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회개할 때 살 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내일 이맘때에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 거다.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7장 2절 보니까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한 한 장관, 다시 말해서 왕을 아주 그 왕이 최고로 신임하고 또 왕이 그의 말을 듣고 그 또 한 사람 장관이 왕을 움직이는 그 정도로 힘 있는 장관이 말합니다. 의지하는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아니 엘리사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시 말해서 왕이 전적으로 의지하고 왕의 신임을 받아서 교만해진 이 그래 잘못의 범인이죠. 이 장관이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겠느냐. 하늘 뚫어서 창을 내셔서 곡식을 쏟아 부으신들 어찌 내일 이런 일이 있겠느냐. 말도 안 된다. 지금 먹을 것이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내일 이맘때 그냥 곡식이 들판 널려지고 그냥 아주 싸구려가 되고 크게 싸서 마음대로 먹고 그럴 정도 말이 안 된다. 하늘에 창을 내서 하늘에 쏟아 부으신들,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신들 어떻게 그럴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아주 아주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저 강력한 사마리아 군대를 물리치고 아람 나라 군대를 물리치고 우리 나갈 수 있겠느냐? 우리 큰일 났다. 죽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말합니다. 네가 네 눈으로 보기는 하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네가 하나님의 역사를, 네가 네 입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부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못했으니까, 믿지 못했으니까 네가 내일 하나님께서 은혜 베푼 것을 보기는 볼 거야. 그러나 너는 먹지 못하고 죽을 거야. 이렇게 무서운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사람 입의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민수기에 보면 10명의 정탐꾼을 이제 가나안 땅 보냈습니다. 가서 40일 동안이나 잘 이스라엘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인 땅을 정탐하고 와서 보고해라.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10명 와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저기 우리가 저기 가니까 큰 거인들이 있습니다. 거인들이 있습니다. 우린 절대로 그들 들어가지 못합니다. 성벽은 높고 강합니다. 그들은 강합니다. 성벽은 튼튼합니다. 우린 안 됩니다. 저들과 우리가 비교해보니까 우리는 마치 메뚜기처럼 보입니다. 그렇게 부정적 일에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막 울고 난리 났습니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모세를 갈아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말한 대로 되리라.
그때 여호수아 갈렙은 아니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능히 그 땅 들어갈 수 있고 그들은 우리 밥이야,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떻게 되십니까? 자, 메뚜기처럼 자기를 작게 본 부정적인 말한 10명의 정탐꾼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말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은 여호수아 갈렙은 그들이 말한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할렐루야. 사람은 입으로 복을 받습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우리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시고 입에 복을 받는 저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살아계시고 믿는 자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들으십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오늘 또 가정제단 쌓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한 가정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복을 주옵시며 땅의 복을 더하여 주어서 풍성한 가을을 맞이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영혼의 잘됨같이 범사 잘되게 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큰 은혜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마쳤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